시작할까? 추워라.
이게 맞나? 신에너지.
신재생에너지입니다. 이게 신재생에너지라고 우리는 편하게 부르는데 이쪽 상위법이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이렇게 이 용어를 그냥 법령을 그렇게 생각해요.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90회 영광군의회 임시회 자치행정위원회 제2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위원님들께서 세심한 검토와 심사를 해주신 회부안건에 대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영광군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7항 영광군 주민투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까지 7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조일영 간사님으로부터 회부된 안건에 대한 사전협의 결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조일영 간사님 보고해 주십시오.
자치행정위원회 간사 조일영 의원입니다. 근본 제290회 영광군의회 임시회에서 자치행정위원회로 회부된 안건에 대해 위원님들과 사전 협의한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위원회에서는 영광군수가 제출한 조례안 7건을 심사하였습니다. 총 7건의 조례안에 대하여 6건은 원안대로 가결하기로 협의하였고, 지난 9월 17일 장기서위원회 3명의 의원으로부터 영광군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공유화 기금 설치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한 수정 동의안이 제출되어 이를 심사하기로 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사전협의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일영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각 안건에 대해 토론 후에는 안건별로 축조심사를 거쳐야 하나 위원님들과 충분한 검토와 사전 협의를 거친 바와 같이 축조심사를 생략하고자 합니다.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항 영광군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네.
토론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시죠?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영광군 국민고충처리위원회 구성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영광군 행정규제 혁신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의원님이 없으므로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네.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영광군 고문변호사 운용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사전 협의한 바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영광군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공유화기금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은 9월 17일 장기수 의원 3명의 위원으로부터 수정 동의가 발의되어 원안과 수정안을 함께 심사하겠습니다. 수정 동의를 대표 발의하신 장기수 의원님 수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장기수 의원입니다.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영광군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공유기금 설치 및 운영 조례 수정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정 이유는 안 제5조 제3호의 국민소득 향상 등 지역경제 활성화 사업은 규정이 포괄적이고 그 판단이 행정의 자의적 해소로 인해 기금을 방만하게 집행할 우려가 있어 바로잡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제 안 5조 제3호에 대해 국민의 생활안정과 지역경제 순환을 위하여 지급하는 기본소득 사업으로 문구를 수정하고자 합니다. 또한 제4조 기금의 조성에 관해서 면밀히 검토를 요하는 바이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할 의원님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장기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영광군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공유화기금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은 원안과 수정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영광군 신에너지 재생에너지 공유화 기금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은 수정한 부분은 수정 동의한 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네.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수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영광군 인재육성기금 조성 및 관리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사전 협의한 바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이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영광군 주민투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토론하실 위원님이 없으므로 사전 협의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 위원회에서 처리한 안건에 대해서는 본회의에 심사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고 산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다른 의견이 없으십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산회를 선포합니다.